아, 임대맨님, 매년 새해만 되면 달라지는 게 너무 많습니다.
예. 예, 뭐 대출, 양도세, 뭐 청년 주거 정책 너무 많죠.
네. 이천이십이 년 달라지는 부동산 제도.
홈파고가 알잘딱깔센하게 정리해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머니방위대의 머니맨 송준영 기자.
임대맨 길해성 기자입니다.
아, 네, 임대맨님.
예.
해가 바뀌어서 이렇게 또 새롭게 보게 되네요. 네.
예, 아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근데 새해 복을 많이 받으려면은 이젠 새해 항상 체크해야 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예.
물론 작년에도 제도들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바뀌면서 좀 골치가 많이 아팠는데 올해 또 많이 바뀐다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네네. 예, 뭐 작년에는 뭐 종부세나 뭐 양도세, 좀 세제 중심으로 좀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네. 음, 네.
근데 올해는 대출, 대출에서 좀 제도 변화가 있고, 청년, 그리고 임차인 이런 분들에 대한 그 주거 제도 이런 변화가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러면 정말 많이 바뀌는 걸로 보면 되겠네요.
개개인 분들마다 뭐 사정이 다 다르겠지만 변화되는 제도 이런 거를 좀 보고 미리 대비하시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네. 새해 복을 많이 받으려면은 이 방송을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무엇인가요?
예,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이 년 바뀌는 부동산 제도 총정리입니다.
네, 임대맨님.
네.
올해 새해 들어서 가장 크게 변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예, 바로 그 대출 규제가 좀 강화되는 건데요.
네.
그 올해는 정부의 빡빡한 대출 규제로 집 사기가 좀 더 어려워질 전망인데요.
네.
이게 디에스알이 사십 퍼센트로 이제 제한이 됩니다.
아, 사십 퍼센트로.
네.
네. 아, 그럼 디에스알이 뭐죠? 사실은 정말 많이 들어보긴 했거든요. 디에스알, 디에스알 정말 많이 들어봤는데, 네.
네네. 이게 이제 어, 연소득 대비 우리가 대출을 빌리는 그 원리금과 이자의 합인데요. 일 년을 기준으로 벌어들인 소득 대비 갚아야 될 이제 원리금과, 어, 이자의 총합.
네. 네.
좀 쉽게 말하면 이제 소득 수준에 따라서 대출 한도를 정하겠다.
네.
네, 그래서 디에스알.
아, 디에스엘알이 아니군요. 그 카메라가 아니고 D, 이거 편집해 주세요.
아, 네, 예, 아유, 그 <laughs> 디에스알.
<laughs> 디에스알.
네, 디에스알이 그 정도였다면 이번에 좀 그 한도가 줄어드는 거죠.
네. 네.
요거는 이제 한마디로 연소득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원리금과 이자를 갚는데 쓰지 말라.
네.
네, 넘어서지 말라. 뭐 이런 내용입니다.
와, 그럼 굉장히 빡빡해지겠네요.
그렇죠. 예. 이게 소득이 좀 적으신 분들은 대출을 받기가 더 좀 힘들어지겠죠.
네. 그렇다면은 뭐 사실 뭐 대출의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 뭐 신용대출이 있을 수도 있고 뭐 주담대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건 주담대만 해당되는 내용인가요?
네.
아니면은 뭐 다른 내용도 있는 건가요?
아, 예. 요 내용을 이제 살펴보면 기존 대출과 신규 대출 신청분을 이제 합산해서 이억 원이 초과하면, 예, 예, 예.
네. 네. 아, 이억 원을 초과하면은, 네.
만약에 이억 원을 초과하면 사십 퍼센트를 적용한다는 내용이에요.
아, 이억 원을 초과하게 되면은 그 어떤 대출 상관없이,
네, 그럼 이제 기존 대출엔 뭐가 있느냐?
네.
아까 말씀하신 그 주택담보대출, 그 신용대출, 그리고 카드론, 자동차 할부, 그리고 뭐 학자금 대출, 여기까지.
네. 학자금 대출까지.
예.
아, 뭐 사실상 뭐 청약에 당첨된다고 하더라도 이억 이상 나오는 경우 사실 부지기수라 볼 수 있잖아요.
예, 이게 합산하는 대출 항목이 많다 보니까 실제로 내가 대출하는 규모는 더 줄어드는 거죠.
네, 임대맨님. 그러면은 뭐 올해는 그럼 사십 퍼센트로 생각하고 이렇게 대출 진행하면 되는 건가요?
예, 그렇긴 한데, 근데 올 칠월부터 아까 이억 원이었는데 이게 또 줄어들어서 일억 원이에요. 네.
아,
근데 이건 사실상 빚 없는 분들이 없을 것 같은데 일억 원 초과면 뭐 거의 다 사십 퍼센트 적용하겠다, 뭐 이렇게.
네. 저도 사실 빚이 그 정도 일억이 넘거든요.
예, 아유, 예.
그만큼 쪼이겠다라는 그런 의미로 해석을 하면 되겠군요.
예, 그렇죠.
약간 대출을 좀 받으시려는 분들은 최대한 빨리 받는 게 좋을 수 있겠군요.
그렇죠, 예.
근데 이게 육 개월 단위로 이렇게 하는 게 어, 정말 빠른 속도 아닌가요?
예, 이게 아무래도 정부에서 가계부채를 잘 아시겠지만 이제 관리를 하기 위해서 은행들도 이제 어쩔 수 없이 같이 이제 따라가는 그런 구조인데요.
네. 음. 아, 그럼 뭐 아이유의 삼 단 고음도 아니고 거의 막 단계적으로 팍팍팍 올려버리네요.
<laughs> 네네.
네, 임대표님 또 감안해야 될 내용이 있을까요?
이 디에스알이 이 십 퍼센트 포인트 감소할 때마다 대출 한도가 좀 줄어드는데요. 이제 아까 십 퍼센트 포인트 내릴 때마다 연소득에 이제 따라서 최소 천만 원, 그리고 최대 오천만 원까지 퍼센티지로 보면 십오에서 십팔 퍼센트 이렇게 대출 한도가 감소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음. 그 제도의 변화를 말씀하시는군요. 그 전에 뭐 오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만에 갔을 경우에 그 정도의 어떤 대출이 안 된다.
네네. 네네. 예, 사실상 천만 원, 오천만 원 모자라서 영끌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
좀 많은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타깃. 음. 근데 뭐 이거는 일 금융권에만 해당되는 건가요? 아니면 뭐 전 금융권 다 포함되는 건가요?
어, 이 금융권에도 좀 적용이 되는데요.
네.
DSR 기준이 기존 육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이제 하향 조정됐습니다.
아, 그 일 금융권은 사십 퍼센트고 이 금융권은 오십 퍼센트다.
네네. 네네.
네. 물론 그 제이 금융권을 사용하시면은 일 금융권 사용하는 것에 비해서는 약간의 리스크? 뭐 이 정도 있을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이자가 더 비쌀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거 감안하셔가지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네.
네. 뭐 이럴 줄 알았으면은 뭐 작년에 사실 받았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칠월 달에 또 바뀐다고 하니까 또 칠월 이전에 또 받는 계획이 있다면은 받는 게 좀 더 유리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또 몰리지 않을까. 이건 저희가 좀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이나 뭐 사이트를 알려드릴 테니까.
음. 아, 그게 좀 더 빠를 수 있겠군요.
예. 아, 그럼요. <laughs> 예.
네. 아, 사실 뭐 이, 이 주제로만 해도 사실은 하나의 큰 주제가 해서 다룰 수 있는 내용이다 보니까 궁금하시면은 저희 임대민님 말씀해주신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계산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임대맨님.
네.
세제 변화도 있다고도 들었거든요.
예, 예.
네.
그 올해는 양도세랑 상속세가 좀 변화가 있습니다.
아,
이제 대표적인 것이 이제 상가주택, 그리고 양도세 관련인데요.
상가주택이라고 하면 사실 좀 약간 생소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게 점포 겸용 주택이라고도 하고, 네, 뭐 상가주택이라도 하는데, 뭐 일 층에 상가 있고 이, 삼 층에 이렇게 집 있는, 그 이제, 이제 상가주택에 관련된 양도세가 이제 그 전에 비과세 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번에 요 제도가 좀 바뀌면서 비과세 되는 부분이 축소가 됐습니다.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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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혜택을 줬었는데 이제는 그 혜택을 축소시키는 거네요. 상가주택 관련해서는.
네네, 예, 예. 그래서 좀 잘못 좀 계산을 하시면은 양도세 폭탄을 맞을 수 있는, 네.
네. 어, 아, 임대맨, 그러면은 상가주택의 어떤 그런 세법이 바뀌는 건가요?
예, 작년까지는 어, 주택 면적이 상가보다 크면 이 상가도 주택으로 같이 봤어요.
네. 아.
뭐 상가의 양도차익에 대해서도 어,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적용이 됐었거든요.
아.
근데 이제 올해 일월 일일부터는 이게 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상가주택을 처분하는 경우에 면적에 관계없이 주택에 대해서만 이제 비과세를 해주고 상가에 대해서는 좀 그 세금을 이제 정상적으로 매기는 그런 구조.
네. 아, 따로 보는군요.
네네, 이제 따로따로 비과, 이 과세를 하겠다.
네. 좀 행복한 상상이지만 제가 만약에 팔억 원의 그 상가주택이 있다면은 이것도 만약에 그 매매를 하면은 그 양도세를 내야 되는 건가요?
네. 아, 그건 아니고요. 이제 시가가 십이억 원을 초, 초과하는 경우에만 이제 저 네네.
네. 아, 십이억 원이 기준이군요. 네.
이제 면적과 무관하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가에 대한 부분은 세금을 내야 됩니다.
네. 아, 십억 초과할 경우.
네네. 아까 이제 비과세도 되고 뭐 최대 팔십 퍼센트 뭐 장기보유 특별 뭐 공제도 되고 이렇게 받았었는데 한 주택으로 묶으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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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이게 따로따로 떨어지게 되니까 주택만 그 특별공제 팔십 퍼센트를 받고 상가주택은 삼십 퍼센트만 최대.
네. 음.
네, 완전 이제 그 비과세 혜택이 줄어든 거죠. 그래서 정리해 보면 이제 기존의 십이억 원 이하 상가주택은 종전대로 이제 비과세 적용을 받고요.
네.
근데 이제 지금 서울이나 수도권 소재에 있는 상가주택들은 거의 다 십이억 원이 넘어가거든요. 네.
아.
그래서 아마 비과세 혜택을 보시는 소유주분들이 많이 줄어들 것이다. 제가 예를 하나 이제 들고 왔는데, 만약 과거에 십억 원을 주고 상가주택을 사셨다.
네. 네.
예. 근데 한 십 년 이상 보유하셨다. 삼십억 원에 매각을 했을 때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네. 네.
비과세 적용을 받으면 뭐 작년 같은 경우에는 한 칠천팔백만 원 정도 이렇게 세금을 내기만 하면 됐는데, 요 바뀐 요 일월 일일 후에 만약에 매각을 하신다 그러면은 거의 한 삼억 원 정도.
네. 네.
네, 이게 한 세 배 늘어나는 거죠, 세금이.
아. 아, 엄청난 차이가 발생을 하게 되네요.
네네. 네.
이미 지나가 버린 상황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거를 알고 파는 것과 어, 모르고 팔았는데 이렇게 세금을 맞는 거랑 좀 다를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이 부분도 혹시 소유하고 계신 분들은 이 변화되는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잘못하면 양도세 폭탄 맞을 수 있으니까요. 예.
네.
네, 임대맨님, 뭐 세제 변화가 물론 그런 상가주택 말고도 다른 게 또 있을 것 같은데 또 뭐가 있을까요?
어, 재건축 재개발 조합원분들이 입주권을 양도할 때 그 양도세 비과세가 좀 강화됩니다.
네. 비과세가 강화된다라는 말씀은 그 좀 더 세금 늘어나는 거겠죠?
어, 제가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게 좀 바뀌게 되나요?
네. 예, 이제 그 조합원 입주권 양도하는 경우에 양도세 비과세를 혜택 받으려면 분양권을 보유하고 있지 않아야 됩니다.
네. 아, 네.
예, 요걸, 예, 요걸 빨리 뭐 처분을 하던가. 왜냐면 뭐 또 다른 이제 분양권을 갖게 되면 이제 또 집이 두 개로 예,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두 개. 음.
예, 그런 경우에는 이 주택 뭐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비과세를 이제 못 받게 하겠다.
음.
예상이 있는데요.
네.
이제 뭐 입주권을 양도하는 경우에 뭐 다른 분양권을 새로 샀다고 하더라도 새로운 집으로 이사를 가기 위한 거거나 아니면 뭐 일정 기한 내에 처분한다는 뭐 이런 약속만 하면은 기존대로 비과세 혜택이 있는데요.
음.
좀 자세히 살펴보면은 이제 새로 산 분양권, 그 분양권 집이 준공되고 나서 요 일 년 이내에 가족 전체가 이제 이사를 가고 요 기존에 입주권 받은 아파트가 있잖아요. 일 년 이내에 이제 처분을 하게 되면 비과세 적용이 된다.
그러면 만약에 입주권을 가진 분이 새롭게 분양권을 사서 만약에 이사를 만약에 다른 지역으로 막 간다고 치면은 이런 어떤 조건들을 되게 세심하게 이렇게 볼 필요가 있겠네요.
어, 예, 그렇죠. 예, 일 년 이내에 처분을 할 수 있으면 예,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네. 네. 그러니까 뭐 이게 그전에는 뭐 이게 뭐 다 비과세였다고 마음을 놓고 이런데 계획을 잡지 않으시면은 갑자기 세금을 내야 되는 그런 상황을 맞닥뜨릴 수 있으니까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음, 네.
임대표님, 너무 지금까지 뭐 대출 쪼은다, 뭐 세금 많이 낸다, 뭐 이런 이야기 계속 나오고 있는데 좀 좋은 소식은 좀 없을까요?
네. 어, 반가운 소식도 있죠.
아, 반가운 소식도 있습니까?
네네.
네.
그 효자, 효녀에게 주는 그 인센티브.
네. 아, 효자가 아니시군요. 웃으시는 거 보니까.
아, 아니요.
네, 아니 그런 건 아닌 건가요?
아니요, 예, 예. 그래서 동거주택 상속공제 대상이 이제 확대가 됩니다.
약간 개념적으로는 뭐 이해가 되는데 확 와닿지는 않긴 하거든요.
예.
동거 가족이라고 하면은 이게 네.
이제 쉽게 말하면 예전에는 부모님을 모시고 살아도 직계비속, 이제 말 그대로 아들, 딸, 요 자녀들에게만 이제 뭐 세금 공제를 해줬어요. 네, 근데 이제는 그 직계비속의 배우자, 뭐 사위나 며느리까지 세제 혜택이 제공이 된다.
아, 네. 네. 음. 네, 임대표님, 그렇다면은 이게 바뀐 어떤 제도를 활용을 하려면은 좀 어떤 조건들이 좀 필요할까요?
예, 부모와 상속인이 상속 개시일로부터 이제 십 년 이상 동거를 하셔야 되고요. 상속인은 이제 상속 개시일 기준으로 무주택자이거나 피상속인과 이제 상속을 받으려는 이제 부모님과 공동 소유인 일 주택자여야 됩니다.
일 주택까지만 허용하겠다라는 거 이해를 하면 되는 건가요?
그렇죠. 무주택자거나 아니면은 부모님과 공동 소유하거나, 네, 상속주택가액 육억 원 한도 내에서 공제를 받을 수 있다.
부모님과 공동명의, 음,
네네.
뭐 사위나 며느리들이 공제가 되지 않았었지만 이젠 그 공제해주겠다 이런 거네요.
네네. 네네.
같이 살아야 되는 기간이 십 년.
네.
효, 효자 맞네요. 맞죠?
아, 그렇죠.
네, 십 년 정도 살면은 효자, 효녀 이런 거는 괜찮은 변화인 것 같습니다.
예. 네네.
네.
또 하나 변화가 있는데요.
네.
요 연부연납 기간의 변화가 있습니다.
효자 효녀들에게 주는 혜택인 건가요?
이제 모든, 모든 이 상속인들에게 주는 혜택인데요.
아, 이거는 네. 네.
여기 말 그대로 좀 이 분할 기간을 좀 더 늘려주겠다.
음.
좀 자세히 살펴보면 기존에는 이 최대 연부연납 기간이 한 오 년 이렇게만 됐어요.
네.
근데 이제 올해부터는 최대 십 년까지 연장할 수 있다.
아, 최대 십 년까지.
네네. 그래서 분할 납부 기간이 늘어나니까 요 상속인 분들의 요 세금 부담도 좀, 예.
네. 네. 아, 그만큼 경감될 수 있겠네요.
네네.
아, 그 이재용 부회장이나 이런 분들은 약간 부담이 맞죠?
아,
네, 경감될 수 있겠네요.
예. 네네.
네, 또 세제 부분에서 또 바뀌는 부분이 있다고 들었는데,
예, 이번에 새로 도입된 제도인데요.
아, 새 신상이군요.
네네. 상생임대인 제도입니다. 이 정부가 정한 이 상생임대인에 이제 해당이 되면 양도세 요 비과세 실거주 요건을 충족시켜 주겠다, 뭐 인정해 주겠다, 예, 요런 내용인데요.
음, 어떤 느낌인지는 알 것 같은데 약간 좀 풀어서 좀 말씀해 주시면.
네네. 예, 요 상생임대인이라는 건 이 기존의 신규 계약 갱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 네.
전세금을 올릴 때 오 퍼센트 이내에서 올리, 올려준다, 올려주는 집주인들을 상생임대인이라고 이제 정해주는 거예요, 정부가.
음, 네.
이게 왜 이제 도입이 됐냐면 앞서 그 계약갱신 청구권이라고 있었잖아요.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이제 임차인이 이 년 더 살겠다, 이 년 더 살고 오 퍼센트 이내에서 전세금 인상률을 좀 제한하는, 네, 이런 게 있었잖아요.
네. 네.
근데 요게 지금 도입이 올해 한 칠월 달에 이제 도래를 하게 돼요. 어, 쉽게 말하면 계약갱신 청구권 쓰신 분들이 올 이제 칠월에 다 끝나면 그분들은 이 계약갱신 청구권을 한 번밖에 못 쓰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임대인이 맘대로 네, 전세금을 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올릴 수 있다. 음.
그래서 정부가 이런 걸 좀 도입을 해서 네, 인센티브를 줄 테니까 오 퍼센트 이내로 낮춰서 올려라.
인센티브를 주겠다라는 거네요. 음. 아, 최대한 유도를 하는 거네요.
네네. 그래서
사실 뭐 저 같은 경우도 갱신 청구권 한번 썼거든요. 저 생각으로는 아, 이 년 뒤에는 무조건 나가야 되겠구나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단 말이에요.
네네. 네네.
왜냐면은 그동안에 못 올렸던 걸 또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아, 이런 것들을 좀 약간 막아, 막고자 이렇게 제도가 나온 거군요.
네. 네네. 그 인센티브를 살펴보면 양도세 비과세 좀 특례를 받기 위해서는 아파트에 이 년을 거주를 해야 돼요. 그 주택에.
아, 그렇죠. 실거주가 돼야 되죠.
아, 네네.
소유주랑 거주자가. 네.
네네. 근데 그 중에서 일 년을 이제 산 것으로 인정을 해주겠다.
음.
네, <laughs> 이런 내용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사실 임대라고 치면은 그 이주택자가 이 경우에 해당되는 건가요?
일 주택자여야 돼요.
일 주택자여야 돼요?
네네. 만약에 세를 주고 나는 여기 딴 데서 살다가 전세로 뭐 이런 경우?
네. 근데, 근데 일 년을 살아야 된다라면은 임대인을 내쫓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때는 나가야죠.
아, 그
비과세 혜택을 받으려면 이제 쫓아내고 일 년 채우고 살아야죠.
쫓아내고 본인이 일 년 채우고 이렇게.
예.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집주인들 시선에서 봐야 돼요.
그렇죠. 집주인 시선에서 봤을 때.
네.
네, 임대인님, 그러면은 이게 어떤 대상에 한해서 이렇게 적용이 되는 건가요?
네, 여기 물론 다 해당되는 건 아니고요. 일 주택자분들이 요거에 해당이 되는데, 예, 요 인센티브를 받으려면 그 임대 개시 시점에, 계약 시점에 이 집 공시가격이 구억 원 이하 주택이어야 해요.
아, 심지어 구억 원 이하여야 되네요.
네네. 요 기간이 또 한정적이에요. 어, 지난해 십이월 이십일부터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만 이제 적용이 됩니다.
기간이 짧네요.
네네. 왜냐면 올해 그 계약갱신 청구권이 많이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뭐 그걸로 또 임차 시장이 불안해진다, 이런 불안 때문에 좀 일시적으로 급하게 한시적으로 적용하는 거라서.
네. 음, 해, 그런 아, 이거 왠지 이거 계속 일 년 지금 연장하는 거 아닐까 싶긴 한데 <laughs> 어쨌든 올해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혜택이 있다. 그래서 집주인분들은 좀 이걸 참고하시면 좋, 좋을 것 같네요. 이게 안 좋은 것 같은데 이거? <laughs> 네, 임대민님, 이번 주제 같은 경우는 청년분들이 어, 보시면 되게 좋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네네. 이제 제일 먼저 바뀌는 제도가 청년 우대형 그 주택 청약 종합저축. 네, 요거 얘기 들어보셨죠?
네, 이야기는 많이 들어봤습니다.
예, 요게 좀 기존 청약 그 통장에 비해서 금리가 최대 삼 점 삼 퍼센트까지 이렇게 줄 수 있는 거라서, 그래서 이제 청약 될 때까지 계속 이제 저축을 하는 동시에 금리가 많이 쌓이니까 이 청년분들한테 인기가 되게 많았는데요.
아, 네.
요게 사실 들고 싶어도 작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였어요.
네.
이거 가입할 수 있는 거.
아, 이, 일몰이 이미 있었네요.
네네.
네.
여기 아무래도 인기가 많고 지금 청년분들이 집값이 많이 올라서 살 수가 없잖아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청약에 좀 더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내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로 연장을 해줬습니다.
음. 네. 아.
소득 기준도 연 삼천만 원에서 연 삼천육백만 원까지, 예, 이렇게 올려줬습니다.
아. 그렇다면은 좀 약간 소득이 있어도 그전에는 뭐 소득 때문에 가입이 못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올해는 좀 가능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네.
네.
예, 이게 뭐 시기를 놓쳐서 가입하지 못한 청년분들한테는 좀 환영할 만한 소식이겠죠?
네. 네. 갑자기 드는 궁금증인데 청년은 그러면 나이 기준이 있나요?
네. 아, 예, 요, <laughs> 아니요, 이게 가입 기준이 만 십구 세에서 만 서른네 살까지.
마음만 청춘이면 되는 건가요? 네. 네.
네, 뭐 군대를 다녀오셨다면, 어, 두 살이 더 추가돼서 서른여섯 살까지 할 수 있다.
아. 네. 음. 아, 그럼 마음만 청춘이어서는 안 되네요.
네. 그렇죠. 저는 안 됩니다. 네.
저도 뭐. 네, 임대인님, 그 청년들에게 또 혜택을 주는 그런 제도 변화가 있다고 제가 들었는데요.
예, 어, 지금 월세가 많이 오르고 있잖아요.
아, 엄청 오르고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 이런 청년분들을 위해서 월세를 지원해주는, 예, 그런 사업을 펼칩니다.
아,
월 이십만 원씩 일 년간 지급하는 내용인데요. 이건 총 삼 년간 이제 한시적으로 시행이 됩니다.
이것도 조건이 있을 것 같은데.
예, 이제 소득 기준이나 뭐 가구 기준이 있는데요. 네. 보시면은 본인 소득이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 이하, 그리고 원가구 소득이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 네면은 이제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한 십오만 명 정도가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십오만 명이면은 어, 세감도 꽤 되네요.
네네.
네.
임대맨님, 그러면은 뭐 그 이십만 원 초과되는 거는 그냥 개인이 부담하는 되는 건가요?
어, 또 이제 정부에서 돈을 빌려줍니다.
아, 이십만 원 좀 초과하더라도.
예.
네.
요 제도를 받으면서 좀 월세가 더 남아있다.
네.
그러면 최대 이십만 원까지 무이자로 돈을 빌려주게 됩니다. 이제 이십만 원까지 무이자로 돈을 빌려드리고 그걸 만약 초과한다, 그 부분에 대해서도 한 일 퍼센트 수준의 금리로 네네 지원을 해준다.
아, 그게 낫네요. 아, 그러면은 지원도 받고 대출 지원도 받고, 이거 청년들 입장에서는 되게 희소식일 수 있겠네요.
네네. 네네. 그 월세 부담이 상당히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네, 임대맨, 또 사실은 저희가 뭐 대출, 세제, 청년 이렇게 봤는데 나머지 것들에서 또 변화가 있다 이렇게 들었는데 뭐가 있을까요?
네. 네. 이거 임차인분들 그 권리를 좀 강화하는 네, 이런 제도인데요.
네. 네.
요거 만약 계약갱신 거절당할 때 있잖아요.
아, 그렇죠.
네네.
네.
집주인들이 뭐 실거주 나 여기 들어와서 살겠다, 그러니까 좀 나가달라.
네. 네.
근데 보통 최근에 계약갱신할 때 이제 새로운 세입자 받아서 돈 올리려고 좀 자기가 실거주한다는 경우가 좀 많았거든요.
네. 아. 네. 아, 그럼 사실 뭐 저 같은 경우도 저도 갱신 청구권을 썼는데 그런 상황이, 그런 상황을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
본인이 들어와서 살겠다라는 얘기를 처음 얘기를 하셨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네. 네.
어, 이거 본인이 들어와서 산다 해놓고 다른 세입자 이렇게 들이는 거 아니야?
그렇죠. 예.
약간 이런 생각을 하긴 했었거든요.
네네.
네.
근데 이제 집주인이 진짜 거기 사는지 안 사는지 이제 올 이 분기부터 이제 임차인이 신청을 하시면 지자체에서 임대차 정보를 세입자한테 이제 제공을 해주게 됩니다.
네.
구체적인 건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어, 지자체에서 일정 기간 요 임대차 정보를 교부해 준다고 합니다.
네. 음. 아, 근데 사실 이것도 이렇게 해서 만약에 걸렸어요.
네.
그럼 나간 세입자 입장에 다시 들어와서 살아 사는 것도 약간 애매한 것 같고, 물론 보상을 받는 건가요, 그러면요?
아, 물론 그런 건 없고요. 그 집주인이 좀 벌금이나, 네, 만약에 아니면 소송으로 손해배상을 할 수, 할 수 있는데 많이 복잡하죠, 사실.
네. 아, 네. 청구할 수 있는 증거 자료로 쓸 수 있겠네요. 네. 그래도 뭐 사실 확인 관계를 이렇게 확인할 수 있으면은 임대를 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약간 좀 위축될 수 있긴 하겠네요. 그렇게 거짓말하는 것에 있어서는.
어, 그럼.
네, 임대인님, 출산율이 계속 떨어지고 있잖아요. 뭐 이거와 관련된 정책 변화도 있다고 들었는데 뭐가 있을까요?
네. 네. 공공임대 다자녀 혜택이 세 명에서 두 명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네. 다자녀의 정의가 약간 바뀌네요.
그렇죠. 이제 어, 세 명에서 두 명으로.
네. 네.
네, 아무래도 두 명, 우리, 예, 머니맨님.
그렇죠. 두 명이라서 저도 이제 다자녀가 돼버렸는데, 요즘 근데 출산율 보면은 뭐 이게 맞는 흐름인 것 같기도 하거든요.
네. 네네.
제가 두 명이라서 그런 건 아니지만, 네.
아, 네. 네네.
어떤 게 좀 구체적으로 있을까요?
통합 공공임대는 기존 영구 임대나 행복주택 이런 임대주택 유형을 통합한 주택입니다. 그래서 뭐 소형 주택들을 이제 통합을 해서 이제 주택을 공급한다는 그런 공공임대주택인데요.
음.
기준이 있습니다.
아, 네.
다자녀 지원을 하려면 어, 월 평균 소득이 중위소득 백오십 퍼센트 이하, 총자산이 소득 삼분의 어, 평균값 이하, 이제 당연히 무주택 가구여야 요 공공임대를 지원을 할 수가 있겠죠.
음. 저는 될 것 같긴 한데 <laughs> 소득 요건이 아주 잘 들어맞는 것 같기도 하고.
예, 뭐 <laughs> 이제 거주하시면서 청약 지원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집값 떨어지면 그때 또 매수 타이밍을 <laughs> 노리시는 것, 예, 그러면서
<laughs> 네. 네. 아, 잡아볼 수 있으니까 이런 것도 잘 활용을 하면은 정말 도움이 될 수 있겠네요.
네네. 또 혜택이 또 있는데요. 다자녀 가구다, 두 자녀 이상이죠. 그러면 매입 임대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이 뭐 전액 뭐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최대 오십 퍼센트를 할인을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아, 정말 이거 같은 경우도 사실 제 주변에는 물론 지금 출산율이 되게 뭐 땅바닥으로 가고 있지만 그래도 자녀가 두 명인 친구들도 꽤 많거든요.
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이런 혜택을 한번 유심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임대인님 정말 바뀌는 것들이 많네요.
네, 이 부동산 제도는 좀 대출 관련해서는 계속 쪼이기가 될 것 같고요.
네. 음.
그런 사이에서 이제 뭐 임차인들이나 청년들에 대한 제도 지원이 한시적으로나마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정부 정책이 계속 이제 빠르게 바뀌고 있으니까요. 미리미리 체크하셔서 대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그런 걸 좀 미리 캐치해서 알짜 정보, 꿀팁 이런 걸 좀 많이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희가 그 더보기란에 체크리스트와 관련된 내용은 이제 링크로 남겨뒀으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오늘 너무 정말 알찬 내용을 이렇게 말씀을 주셔가지고 사실 이걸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근데 이거를 알고 이 제도를 활용하는 사람과 활용하지 않는 사람의 차이는 굉장히 좀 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 나온 방송 내용을 보시고 해당되시는 분들은 꼭 이 제도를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네. 네. 네, 이 밖에도 뭐 올해 이제 바뀌는 부동산 제도에 대해서 좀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돈줄의 길목을 지키다 머니맨 감사합니다.
임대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돈줄의 길목을 지켜드립니다. 머니방위대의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